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는 트럼프의 관세 협상을 보면서 정말 고사성어가 생각났습니다. 엿장마대. 엿장수 마음대로. <laughs> 정말 트럼프 마음대로 관세 협상을 하는 것 같은데, 미스터 신뢰성 이진수 교수님, 오늘은 어떤 기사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그러네요. 네, 오늘은 관세 룰렛, 러시안 룰렛을 아마 빗댄 것 같은데요. 관세 룰렛, 트럼프 대통령의 혼란스러운 무역 협상이라는 파이낸스 타임즈 기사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룰렛이 뭐 사실 우리말로 번역하면 이제 엿장수 마음대로.
그렇죠.
<laughs> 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렇죠. <laughs> 네.
트럼프가 설정했던 세계 여러 나라와의 무역 협상 마지노선 시한이 8월 1일 지났습니다. 네, 협상 결과 이제 우리나라는 관세율 15%로 적용이 됐는데 다른 국가들은 어떤가요?
네. 네, 8월 1일 현재 미국이 부과하겠다고 하는 관세율을 보면은 영국이 10%로 가장 낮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일본, 유럽연합이 15%가 되겠고요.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은 19%, 베트남, 대만은 20%, 인도, 멕시코가 25%, 중국이 30%, 캐나다 35%, 스위스 39% 등이고요. 브라질은 50%로 가장 높습니다.
네, 그동안 이제 미국 주도로 WTO 체제가 나름 유지가 됐는데 그걸 확실하게 깨는, 네, 뭐 다자주의를 확실히 깨고 일방주의로 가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참 재미있는 거는 그 트럼프의 아주 장점인 갈라치기, 편가르기 이런 게 <laughs> 관세에서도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네, 네,
어찌됐건 우리 15% 뭐 이렇게 다른 브라질이나 뭐 멕시코 뭐 이런 나라, 캐나다 특히 뭐 스위스 이런 나라들에 비해서 낮기 때문에 왠지 좀 줄 거 다 주면서도 좀 깎아준 듯한 <laughs> 그런 것도 보여지는데 국가별로 저 어떤 생각이 들지 다 다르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우선 영국은 말씀드린 대로 가장 먼저 5월 8일 미국과의 무역협상을 마쳤습니다. 상호 관세율은 10%로 하고 영국산 자동차에 대해서는 관세를 10%로 하되 연간 10만 대 한정하는 그러한 협정을 했고요. 대신에 영국은 미국에 대해서 에탄올, 소고기, 농산물, 기계류 등의 시장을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15%고요. 일본과 유럽연합이 이제 15%로 합의를 했는데요.
그렇죠. 네.
유럽연합의 경우에는 우르줄라 폰 데어 라이엔 집행위원장이 7월 27일 스코틀랜드에 있는 트럼프의 골프장을 방문해서 트럼프와 함께 협상을 확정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독일과 프랑스 등에서는 유럽이 미국에 지나치게 양보했다 이런 비판도 있기는 합니다.
네.
그리고 스위스의 경우는 관세율이 39%로 굉장히 높은 편인데요. 이에 대해서 스위스에서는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블릭이라는 그 스위스 신문이 있는데요. 이 신문에서는 이번 관세율 부과가 1515년에 마리냐노 전투라는 전투가 있었다는데요.
네.
프랑스하고 전쟁을 해서 그 스위스가 크게 패배한 전쟁인 모양입니다. 이 패배 이후에 스위스가 겪은 가장 큰 패배다. 그러니까 엄청난 그 충격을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뭐 특히 스위스가 39% 된 거에 대해서 뭐 여러 의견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트럼프 호텔 갖고 있잖아요. 스위스 그랜드 호텔, 그것도 경쟁 관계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그렇군요. <laughs> 네.
근데 하여튼 엿장마대, 엿장수 마음대로인데, 요번에 유럽 집행위원장이 돈 갖다 바치면서도 트럼프 골프장까지 갔잖아요.
네.
그것도 웃긴 얘기예요, 정말 사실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비판이 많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좀 굴욕적인 모습을 보인 것에 대해서 좀 굴욕적이다.
네. 네, 관세도 내는데 뭐 유럽으로 온 것도 아니고 가가지고 갖다 뭐 조공 바치는 그런 느낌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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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하여튼 뭐 이번 관세율 결정에서 트럼프의 어떤 그 개인적인 선호, 뭐 정치적인 어떤 지정학적인 요인이 크게 반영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대만의 경우가 그런 경우가 되겠는데요. 그 대만은 뭐 아시다시피 이제 가장 중요한 반도체 수출국 TSMC가 있는 국가이지 않습니까?
네.
약 한 달 전쯤에 합의가 거의 됐다 이렇게 알려졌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결국에 합의가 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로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은 이제 미국이 중국과 협상을 하는데 대만하고 이렇게 협정을 체결했다. 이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까 미국에서 우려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협상을 지연시켰고요. 결국에는 7월 31일 미국이 대만에 20%의 관세를 부과하는 것으로 발표를 했고요. 이에 대해 대만에서는 크게 실망을 하고 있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네.
또 인도의 경우는 관세율이 25%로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또 인도가 죽은 경제다 또 이렇게 비판을 하면서 <laughs> 이제 여기에 그 이야기를 한 것이 인도가 러시아 석유를 많이 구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제 종결시키려고 트럼프 대통령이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인도가 러시아 석유를 이렇게 구매하면서 러시아에 자금을 지원하고 있다 이런 걸 이제 비판하면서 추가적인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이렇게 또 위협을 해서 결국엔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네. 인도 이민자들이 또 미국에서 맹활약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트럼프 눈에는 좀 거슬리는 건 아닌가, 뭐 하여튼 별 추측을 다 하게 됩니다.
네, 네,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네.
네. 네. 캐나다의 경우가 아주 좀 많이 억울할 것 같아요. 사실 캐나다는 미국하고 거의 함께 가는 나라였는데.
그렇습니다. 뭐 캐나다는 뭐 미국하고 거의 뭐 하나같이 이렇게 가는 걸로 이렇게 알려져 있었는데, 그 마크 카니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견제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면서 그 선거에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네.
근데 결국에는 그 미국과의 협상에서 실패를 했고요. 적용되는 관세율이 35%로 발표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그 마크 카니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화를 시도했다고 하네요.
아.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그 전화를 받지도 않고 회신도 안 하고 <laughs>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참.
그리고 이제 지금 그 가자 지구의 팔레스타인 문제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캐나다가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최근 했거든요. 이에 대해서 그 트럼프 대통령이 7월 30일 캐나다가 만약에 이렇게 한다 그러면 미국과 캐나다의 무역 협상이 매우 어려워질 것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해서 이런 부분도 또 반영되지 않는가 이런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유엔에서 이제 그런 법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각국 정상이 이제 전화할 때는 받아야 된다. 의무적으로.
<laughs> 네,
<laughs> 왠지 이제 캐나다의 관계 때문에 이제 야구하고 이제 하키 같은 경우 캐나다하고 미국이 이제 같이 팀을 꾸리는데 굉장히 그 뭐 한일전처럼 변해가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들고요.
네, 그걸 같이 하고 있죠. 네, 네, 그런 사례가 이미 있는다고 되겠죠.
예. 근데 뭐 브라질이 제일 문제입니다. 이게 뭐 50% 이게 말이 되나요?
그래서 50%로 브라질이 가장 높은 관세를 부과됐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개인적인 어떤 그러한 좀 판단이 브라질 정부에 압력을 가하겠다, 이런 게 이제 적용이 됐는데요.
네.
그 브라질 정부가 쿠데타 모의 혐의 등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자이르 보우소나로 전 대통령을 탄압하고 있다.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주장을 하면서요. 이러한 점을 반영해서 가장 높은 50%의 관세를 부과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이게 주권국가에 대해서 그 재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한다는 건 사실 상식적이지는 않은데요.
그렇죠. 예, 비상식적이죠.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뭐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 현재 가장 중요한 경쟁국 중국.
네.
중국과는 또 어떻게?
중국은 이제 아직 협상이 진행 중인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7월 29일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제3차 미국과 중국의 고위급 무역 협상이 있었습니다.
네.
지금 이제 8월 12일 날 그 유예 조치가 만료가 되는데요.
네.
현재 관세는 30%로 이제 8월 10일까지 일단 연장을 해놨거든요. 그런데 이 그 고위급 무역 협상에서 앞으로 90일간 추가 연장하자.
음.
그 미국 입장에서도 그 희토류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중국과 이렇게 함부로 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니까 그런 점에서 더 논의해보자 이렇게 일단 합의를 했는데 아직은 트럼프 대통령이 최종적으로 그 연장에 대해서 결정을 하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음. 네. 중국과의 그 이제 관세 협상을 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그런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그만큼 어렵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도 했다가 되치기 당할 <laughs> 그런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조심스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이진수 교수도 항상 얘기했지만 관세라고 하는 것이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 뭐 예를 들면 이제 일부 보호무역을 필요한 어떤 산업에서 제한적으로 하는 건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할 때는 사실은 그걸 시행하는 나라에도 큰 부담이 된다, 경제학적으로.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위험성을 계속 경고했고, 사실은 대공황이 왔던 것도 이제 그런 측면도 없지 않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보호무역이나 이런 것들이 좀 수요를 줄이기도 해서 예, 그렇죠.
네. 그렇죠. 대공황이 악화된 데는 그런 요인이 있다고 돼 있죠.
예, 전체적인 건 아니겠지만 결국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 미국 경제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그렇죠. 네. 네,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이렇게 관세를 부과를 해서 미국의 관세율이 지난 한 세기 동안 가장 높은 수준으로 이제 상승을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네.
예일대 연구소의 분석에 의하면 현재 발표대로 관세가 부과될 경우에 미국 소비자들이 평균 18.3%의 관세를 부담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는 1934년, 지금 김범도 아나운서가 했듯이 이제 대공황 시대에 그 보호무역주의가 아주 창궐했던 때이지요.
예.
그 이후 가장 높은 수치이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당시에 평균 2.5%에 불과했던 관세율보다는 굉장히 크게 상승한 수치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경제학적으로 많은 경제학자들이 이러한 관세 인상이 미국의 수입을 둔화시키고 상품 가격을 상승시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왔는데 아직까지는 사실 그 효과가 크지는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악관에서는 관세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할 것이나 이런 예측이 틀렸다, 이제 이렇게 발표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뭐 미국 경제가 워낙 크고 또 전 세계적으로 얽혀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전문가들도 있고, 파월 미국 중앙은행 총재 7월 30일 회의 이후에 기자회견에서 관세 부과 효과가 초기에는 좀 예상보다 더딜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제학자들이 이제 이렇게 그 효과가 지연될 수 있는 현재까지 관세 부과가 제한적인 그런 이유를 몇 가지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우선 그 기업들이 이제 관세를 부과하기 전에 재고를 많이 비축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재고가 많이 비축이 되니까 높은 관세가 부과된 상품을 수입해야 되는 것에 좀 이렇게 지연되는, 수입해야 되는 상황이 대비해서 좀 여유가 생긴 그런 부분이 도움이 되었다.
네.
이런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관세가 어떻게 결정될 것인가 계속 지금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에서 기업들이 가격 인상을 해가지고 고객들에게 더 높은 비용을 전가해서 수요가 감소하는 것을 좀 꺼리고 있다.
예.
이런 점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이제 이윤율 하락을 이제 뭐 직면하게 됐는데 그 가격을 이제 안정적으로 유지할 방법이 이제 점점 없어지는 증거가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제 가격을 높이지 못하니까 결국에 기업들의 이윤이 이제 하락하게 되는데 더 이상 그 부분을 이제 용인하기가 어렵다는 그러한 증거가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와 관련해서 인터뷰 몇 가지가 있는데요. 아동복 제조업체인 카터스의 최고 재무 책임자인 리처드 웨스턴버거가 7월 25일 애널리스트들과의 통화에서 관세로 인해 비용이 영구적으로 증가한다면 이를 감당할 방법을 찾아야 된다. 즉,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네.
그리고 웰스파고 은행에 근무하는 경제학자인 사라 하우스라는 분은 앞으로 3개월 또는 6개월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될 것이며 이제 관세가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시점에 다다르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하버드 대학의 경제학 교수인 카발로는 결국 미국인들이 관세 비용의 대부분을 부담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뭐 지금까지 매긴 어떤 관세라든지 미국 주도의 어떤 그 WTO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라 오랜 경제학적인 그 이론을 검증하는 과정에서 생긴 거라서 그것도 이유가 있을 텐데 이렇게 급격한 변화라고 하는 것이 앞으로 경제학 쪽에서 또 실제 경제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뭐 다시 되돌아가는 방향 쪽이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뭐 재밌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찌됐건 뭐 엿장마대, 엿장수 마음대로 그리고 또 조삼모사 <laughs> 이게 떠오르는 트럼프의 대외 경제 정책인 것 같습니다.
네.
파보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